에프엑스이기 때문에 최대를 가지는 그래프 그리시고요. 여기 x는 이제 x는 사죠. 여기 x는 사를 그리실 건데, 그럼 여기에 지금 얘가 영 마이너스 칠을 지나니까 여기다가 우리 친구들 영 마이너스 칠 찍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이 참수의 대칭성 연결 지으셔가지고 대칭성 여기가 지금 팔 되겠죠? 팔 마이너스 칠 이런 거 좀 조사를 좀 하시면요. 저는 함수식을 어떻게 만드는 게 제일 베스트라고 생각을 하냐면, 어떻게 만드는 게 제일 베스트냐면, 봐봐. 에프 영은 마이너스 칠이야. 에프의 팔도 마이너스 칠이야. 그럼 뭐야? 우리 만들 수 있잖아. 에프엑스는 영을 대입해도요, 팔을 대입해도요, 나머지가 마이너스 칠이 됩니다. 라는 거 만드실 수가 있을 거고, 최고차항 계수만 모르는 거예요. 이런 것도 좀 하실 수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저는 저거를 꼭 언급을 해주고 싶었어요. 저기서 식을 가뿐하게 만드는 게 저런 방법이 있는 거거든? 근데 실제로 이제 내가 너네한테 이해가 편하라고 내가 이렇게 바로 설명한 건데, 이렇게 보통은 이제 또 미적분 배우시면 이해를 하지 않습니다. 생각해봐. 이거지. 여기에 지금 누가 있냐면 y는 마이너스 칠 이렇게 있는 거야. 얘의 교점의 x좌표가 영하고 팔인 거야. 그럼 무슨 말 하는 거야? 교점의 방정식의 해가 영하고 팔이라는 거야. 교점의 방정식은 두 개 빼가지고 구하는 거지. 에프엑스랑 마이너스 칠을 두 개를 빼는 거야. 그랬더니 x하고 x 빼기 팔 나왔다고. 최고차항계수 뭔지를 몰라요. 넘기시면 나오죠. 보통은 사실 이렇게 이해해요. 저 노란색은 솔직히, 솔직히 억지야. 조금 내 생각엔 억지인데 보통은 이렇게 두 개 빼기. 너와 너의 교점이 영하고 팔? 교점 두 개 줬잖아. 왜 교방 못 만들어? 이런 흐름으로 가는 게 조금 더 좋아. 알겠지? 그냥 수식을 좀 잘 풀었으면 좋겠어요. 전 그래서 이제 에프엑스를 이런 식으로 잡았습니다. 에프엑스를 이렇게 잡았어요. 이제 A만 구하면 끝인 건데 이제 그건 이제 딴 쪽에서 구할 수 있게 해주죠. 자, 그러면 이제 저걸 좀 보셔야 되는 건데요. 그럼 봐봐. 에프엑스의 최소값을 지피라고 했대. 그럼 이제 우리 친구들은 어떤 걸 보는 거야? 이런 범위를 보는 건데, 우리 친구들 이런 범위를요, 미적분 들어가시면 얘를 구간이라고 부를 거거든. 쌤은 구간이라는 용어를 계속해서 쓸게요. 그럼 이런 구간을 보시고 첫 번째, 우리 친구들이 항상 봐야 되는 게, 혹시 뭐라고 얘기했게 저번 시간에? 항상 봐야 되는 게 어떤 범위가 주어져 있어. 뭘 봐야 돼? 그치? 얘들아, 길이를 봐야 돼. 이 구간, 구간의 길이를 봐야 돼. 길이. 길이를 봤더니 진우야, 이, 이 구간의 길이가 몇 칸으로 일정해?
두 칸으로, 이 두 칸으로 일정하다는 걸 알 수가 있어. 그럼 무슨 말 하는 거냐면 여기 이렇게 x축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x축이. 그치? 그럼 어딘가에 p 플러스 이가 있을 거고 여기 어딘가에 p 플러스 사가 이렇게 있다는 말 아니야? 그럼 얘는 구간의 길이가 이로 이렇게 일정하게 너네가 일정한 구간만, 일정한 이 폭만큼을 너네가 조사를 하겠다는 거야. 일정한 폭. 됐어? 자, x 제한 범위는 폭이 계속 일정해. 이거 이해됐어? 얘 계속 항상 봐야 돼. 자, 그럼 이제 보도록 하자. 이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지금 현재, 현재 뒤집어진 포물선이야. 뒤집어진 포물선이고 지금 x는 사가 축이란 말이야. 그런 다음에 너의 최소값을 지피라고 했는데 그럼 다시 한번 최소값을 가지려면요. 양 끝값이거나 아니면 뭐인 거냐면 꼭지점이에요. 근데 이 함수는 꼭지점에서 최대를 가지는 상황이야. 그치? 그러니까 절대로 얘는 꼭지점에서 최소값을 가질 수는 없어. 그럼 무슨 말 하는 거야? 에프엑스의 최소값 equal to 지피야. 그럼 얘는 무조건 뭐라는 거야? 양 끝값이라는 거야. F의 양 끝값. 그럼 얘는 F의 양 끝값이 뭔데? 이거든가? 이거든가? 이거든가. 둘 중에 하나 아니야. 지금 지피는. 무조건 이 둘 중에 한 개가 나올 거라고. 그치? 저번 시간과 똑같은 설명. 최소값은 무조건 양끝값 또는 꼭지점인데 꼭지점은 안 돼. 그러니까 무조건 지피는 저걸 가지든가 저걸 가질 수밖에 없어. 그럼 뭐만 채우면 돼. 구간에 따라 정의된 거니까 요거 범위만 잘 채워주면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생각을 한번 해봐. 만약에 여기 p 플러스 사가 이렇게 이가 이렇게 있고 여기 지금 p 플러스 사가 이렇게 있는 거야. 그럼 이 구간에서의 최소값은 p 플러스 이잖아 지금. 그치? 근데 이, 이쪽으로 여기에 지금 p 플러스 이가 있고 p 플러스 사가 이렇게 있으면 이때의 최소값은 여기 끝이라고. P가 작으면 p 플러스 이가 답인 거고 P가 뭐보다 크면 p 플러스 사가 답이 되는 거야 지금. 그치? 얘는 P가 작은 거고 얘는 지금 P가 큰 걸 거 아니야. 여기 양쪽으로 양쪽으로 이동했으니까. 그럼 너네는 당연히 뭘 생각해야 돼? 중간에 포인트가 되는 상황은 언제일까를 고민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당연히 그 포인트가 되는 상황은 구간의 길이가 이라며 그 이가 정확하게 여기 딱 들어오는 상황. 여기, 여기 이 상황을 고민해 보는 게 당연한 생각이라고. 얘가 지금 p 플러스 이고 p 플러스 사인데 너가 지금 길이가 일, 일이래. 그럼 효연아, 여기 지금 실제 x값이 뭐인 상황 관찰하겠다는 거야 지금.
실제 x 값이
어! 봐봐. 구간의 길이 몇이라고?
이요.
그럼 여기 몇 칸이야?
한 칸.
여기 뭐야?
아, 삼.
그럼 여기 삼이지. 얘가 지금 삼인 순간 보겠다고, 그치? 그러면 효연아, P가 뭐인 순간 보겠다고?
P가?
P가 마이너스
아! P가?
아, 일이요.
일! P가 일인 순간이지 않을까라고 내가 생각하겠다고. 왠지 이게 지금 P가 일보다 작을 때, P가 일보다 클 때 이거일 것 같지 않냐는 거야. 그럼 내가 확인을 해보면 되지. 그럼 봐봐 얘들아. 실제로 P가 일인 순간에 이렇게 생기, P가 일인 순간이 이렇게 생겼어. 그럼 최소값이 양쪽이 똑같지? 똑같은 거야. 얘보다 조금만 더 왼쪽으로 갈게. 그럼 범위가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렇게. 그럼 구간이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치? 이렇게. 그래서 이 순간보다 조금만 더 왼쪽으로 갔더니 P 플러스 이가 최소가 됐고, 조금만 더 오른쪽으로 가시면 P 플러스 사가 최소가 되는 게 맞잖아. 실제로 일인 순간이 최소가 맞았다는, 포인트가 맞았다는 거야. 음흠. 그래서 우리는 일 번을 채울 수가 있겠죠. 얘는 지금 이거라고요. 알겠죠? 어, 저 그러면 이제 우리 친구들은 y는 지피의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 건데 이게 좀 빡셀 수가 있거든요. 얘가 좀 빡셀 수가 있어요. 봐봐요. 얘들아, y는 지피라는 말은 여기에 지금 p축이 이렇게 있는 거야, 우리 애기들. 여기에 지금 p는 이제 일을 기준으로 우리 친구들이 그래프를 그릴 거라는 거야. 그냥 일을 기준으로. 근데 p가 일보다 더 작을 때는 우리 친구들 f에 p 플러스 이의 그래프를 그려야 되고, 너는 f에 p 플러스 사의 그래프를 그려야 돼. 야, 쫄지 말고 그냥 p에 x 플러스 이랑 똑같은 말이야. x가, p가 지금 변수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평행이동한 그래프를 그리면 된다고요. 평행이동한 그래프를 그리면 된다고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애기들은 뭘 할 거냐면, 뭘 할 거냐면, 이게 지금 에프엑스의 그래프 아닙니까? 너를 지금 평행이동을 하면 될 거라는 거야. 네 새끼를 난 지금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두 칸만큼 당길 거라고. 마이너스 두 칸만큼 당기면 축이 지금 이가 될 거 아니야. 그치? 축이 이가 되는 거지? 그럼 이제 이런 식의 그래프가 그려지시게 될 거 아니야. 그치? 이게 지금 뭐인 거야? 이게 지금 뭐인 거야? F에 P 플러스 이의 그래프가 되는 거야, 지금. 평행이동 했으니까요, 지금. 했습니까? 그런데 난 지금 이 P의 제한 범위가 어디서부터야? 일부터가 되는 거야. 일부터. 지금 얘가 지금 축이 이잖아. 그럼 일 어딨어? 한 칸 떨어진 쪽에 있겠네? 이 그래프를 그리면 되겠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y는 에프엑스나 y는 에프의 p나 똑같은 그래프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똑같은 그래프예요. 자, 그래서 지금 여기에 이 그래프는 y는 에프엑스라고 했지만 이 그래프를 제가 y는 에프피라고 말할게요. 이렇게 됐습니까? 그럼 전 누구의 그래프를 그려야 돼요? 얘의 그래프를 그려야 돼요. 그럼 뭐 하겠다고? 평행이동 하겠다고. 평행이동. 평행이동 하면은 마이너스 이만큼 옮기면 당연히 축이 마이너스 이가 이렇게 되겠지. 이런 식의 그래프가 생길 거 아니야, 이렇게. 됐어? 근데 나는 얘를 가지고 오는 p의 제한 범위가 p가 일보다 작은 쪽이라고. 이 함수, 이 함수가 뭐냐면 y는 p의 x 플러스 p 플러스 이야. 여기에서 x가 일보다 더 작은 쪽만 가지고 와. 축이 이지? 한 칸 떨어진 여기만 너네가 가지고 오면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뭐 하면 돼? 얘만 딱 그리면 돼, 이렇게.
그럼 지금 다시 한번 저기 끊긴 구간은 내가 뭐라고 했어? 축에서부터 한 칸 떨어진 점이라고 했어. 그치? 그러니까 축에서부터 한 칸 떨어진 점. 그치? 그럼 얘는 삼 콤마겠지? 이 축이 여기 사였으니까 맨 처음, 맨 처음 식이 삼 콤마 삼 콤마 뭘 지나냐? 몰라. 삼 콤마 뭘 지나? 그치? 하트를 지나. 그치? 삼 콤마 하트를 지나는데 지금 여기가 지금 하트라고. y좌표가 하트야. y좌표가 하트야. 이렇게. 그럼 나머지도 이렇게 생기지 않았겠냐? 실제로 그래 얘들아. 음. 자, 그런 다음에는 또 보겠다고. 이제 우리 친구들은 f의 p 플러스 사를 그려야지, 그치? 그럼 얘는 x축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평행이동에 한 칸, 너네가 두 칸 더 당기면 되거든? 그럼 걔는 뭐가 될 거냐면 축이 영으로 바뀌게 돼. 이에서 한 번 더 갔으니까 축이 영으로 바뀔 거냐, 축이 영. 이렇게 되고 축이 영. 축이 영이야. p는 영이야, p는 영. 근데 우리 애기들은 저 p를 어디서부터 관찰해? 일보다 큰, 일보다 큰 쪽만 볼 거야. 일보다 큰 쪽. 그치? 그럼 얘가 지금 영이잖아. 그럼 일은 어디 있어? 한 칸 떨어진 구간에 있겠네. 그치? 그럼 이 함수의 축에서부터 한 칸 떨어진 거 왜 그래? 축에서부터 한 칸 떨어진 얘 지금 얘겠네. 얘 이렇게 얘 이렇게 얘라는 거야. 그럼 결론적으로 결론적으로 지피의 그래프는 뭐라는 거야 지금? 여기하고 여기를 이어 붙인 그래프가 지피의 그래프가 된다라는 거야 지금. 어, 그 이유는 이 함수가 지금 x가 두 칸을 중간에 증발시켜버렸기 때문입니다. 두 칸이 사라지는 거죠, 중간에. 중간 두 칸이 사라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얘하고 얘를 이어붙인 그래프가 여기에 그려진다라는 거야. 이게 뭐냐면 지피의 그래프야. 그래서 이 두 번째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 지피의 최대값이 아마 팔? 어, 팔이라고 했을 거야. 그럼 무슨 말 하는 거야? 지피의 최대값, 이 하트가 지금 팔이라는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럼 무슨 얘기 하는 거야? 이 함수의 여기가, 여기가 삼 콤마 팔이었다는 얘기를 하는 거지. 그럼 제가 일 번에서 에프엑스를 구해놨으니까요. 여기가 지금 삼 콤마 팔을 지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팔은 a에다가 삼 곱하시고 마이너스 오 곱하시고 마이너스 칠. 그럼 십오 에이는 마이너스 십오, a 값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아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럼 마지막까지 구할 수가 있는 이런 건데 어렵죠? 어려운 문제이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내신 사기출입니다.
너무 어려운 거에서 미안해 얘들아, 그치? 너무 막 어려운 문제 제가 많이 주지 않았잖아요, 그쵸? 몇 문제들만 조금씩 어려운 거니까 조금씩 사고의 틀을 깨면 오월 달에 우리 친구들의 뇌가 엄청 커져 있을 거야. 아마? 야, 설명을 졸라 길게 해서 그런데 더 졸라 짧게 그냥 다시 한번 풀어볼게. 난 이 문제를 푸는데 삼십 초가 안 걸렸어. 설명을 하니까 엄청 길어. 너는 납득을 시키려고 설명이 길어지는 거지. 난 삼십 초가 걸리지 않아, 이 문제 푸는데. 그럼 봐봐. 나는 왜냐면 이런 거 구하는 길에 이거 체크하는 거랑 식 쓰는 거랑 얘는 양끝값 체크는 나 알고 있거든? 그럼 봐봐. 그럼 얘는 다시 한번. 얘는 F에 P 플러스 이든가, 응? F에 P 플러스 사겠지, 니가. 당연히 그거겠지. 근데 에프엑스가 지금 현재 X는 사니까 당연히 제일 interesting한 순간은 동등한 순간이겠네. 얘가 지금 P 플러스 이고 얘가 지금 P 플러스 사인 순간이겠네. 두 칸이라며. 한 칸 한 칸. 얘가 삼인 순간이겠네. 아, P가 일일 때가 졸라 특별하네? 어? 그럼 너는 지금 P가 일보다 작을 때고 P가 일보다 클 때겠지. 이렇게 다를 때겠냐? 적었어요. 그냥 이렇게. 아, 지피 그래프 보겠다는 거야. 지피 그래프. <clears throat> 지피 그래프 평행이동 시키래. 평행이동을 시키라는데 네가 차분히 오다가 두 칸 바로 건너뛰었어. 아, 에프엑스가 두 칸이 증발한다는 거잖아. 그 에프엑스가 두 칸이 증발하는데 에프엑스 두 칸이 여기가 증발하겠냐? 얘가 증발하겠지, 이쪽이. 왜? 얘는요, 최소, 봐봐. 봐봐. 이, 이 설명 중요하네. 어머, 이 말 중요하네요. 지피는 최소값을 가져요. 우리 애기들은 여기 두 칸, 이만큼을 계속해서 볼 거죠. 얘가 최소값일 수가 있나요, 지금? 얘가 지금 최... 웃어? 웃어? 지금 얘가 최소값일 수가 있냐? 없다고. 얘가 최소값일 수가 없, 있어? 없다고, 없다고. 얘네가 가질 수가 있는 제일 최소값 중에 제일 최대값이, 그쵸? 얘네가 최소값을 이걸 가질 수가, 에프엑스는 최소값을 얘를 가질 수가 없죠? 그쵸? 이렇게 가질 때 이게 최소값이 되는 거지. 조금만 틀어지면 얘가 최소값이 되는 거지. 그럼 에프엑스의 최소값 중에서 제일 큰 게 얘네 아니야, 얘네? 얘네잖아, 그치? 그럼 얘, 얘가 뭐라는 거야, 지금? 팔. 가에서, 나에서 뭐라잖아? 이 번. 문제 이 번. 지피의 최대가 팔. 그럼 무슨 말이야? 지피의 최대값은 에프엑스의 최소값이 가질 수 있는 값인 거 아니에요, 그쵸? 그 값의 최대값이 팔이라고요. 다시 한번 에프엑스 최대값을 얘를 못 가진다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럼 얘가 뭐라, 얘가 지금 팔이라는 거야, 팔. 그럼 뭐라는 말이야? 삼, 팔. 대입하면 끝!
그러니까 실제로 생각은 이런 거야. 근데 이제 이거를 너네한테 좀 엄밀하게도 보여주고 간단하게 한번 생각해주고 뭐 이런 거라는 거예요. 그죠? 어려운 거 알고 있어요?